선생님 목소리 치여요? 지금 치여요, 안 치여요? 이 정도 톤 괜찮아요? 치여요가 뭐예요? 아, 좋다고요? 왜 치여가 좋다는 뜻이죠? 죄송한데요. 왜 치여가 좋다는 뜻이죠? 저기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도덕 라디오 방송, 줄여서 도라방스 상도덕 DJ 상디입니다. 자, 선물에 관해서 많은 사연들이 도착했습니다. 대부분 우리 중학생 여러분들이 광기 어린 사연들을 보내줬어요. 하나씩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부모님께서 이가 빠질 때마다 이빨 요정이 찾아와 선물을 놓고 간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그게 부모님이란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선물이 계속 받고 싶어서 모르는 척 했지요. 조금 커서는 선물 대신 현금으로도 받았습니다. 5학년인가 6학년 때까지 계속 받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빠질 이가 없어서 못 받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네, 보셨죠? 이런 게 진짜 광기입니다. 선물이 받고 싶은데 내 이빨 중에 더 이상 빠질 치아가 없는 거예요. 그게 아쉽다는 거예요. 사랑니 빼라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성인 돼가지고 사랑니 뽑아가지고 이제 부모님한테 엄마 이빨 요정 어디 갔어요? 저 이거 사랑니 뽑아왔어요. 안 됩니다. 할머니 틀니 훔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할머니가 손자 되게 잘 키웠네요. 그죠? 할머니 틀니 훔쳐가서 선물 내놓으라고 하는. 까치는 이빨 원하지 않아요. 그 씹히지도 않는 거 그 까치한테 왜 줍니까? 까치 안 가져갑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금리빨은 좋아할 텐데. 아, 그쵸. <laughs> 금리빨은 좋아하죠. 금리빨은 뭐, 까치도 오케이. 아, 금리빨인가요? 주세요. 제가 가져갈게요. 그죠? 맞습니다. 아, 요것도 있네요. 최근의 사연입니다. 가볼게요. 올해 있었던 일입니다. 여자친구와 100일이 되어서 100일 이벤트로 줄 선물을 고민 중이었는데요. 100일을 일주일 남기고 헤어졌습니다. 선물을 안 줘도 되어서 다행입니다. 위로해주세요. 저 안 슬프긴 한데요. 그냥 위로해주세요. 아, 우리 또 중학생들 또 위로의 물결 올라오고 있죠. 키읔키읔 보세요. 지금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중학생의 위로의 방식. 자, 키읔 한 무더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자, 위로 많이 받으시고 보세요. 지금 키읔 올라오죠? 자, 사연 주신 분 위로 받으시면 됩니다. 아, 돈 굳었네요. <laughs> 다행이에요. <laughs> 여기서 다행이에요는 수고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여기서 다행이에요의 화자는 물론 지금 이 사연을 들은 당신이겠죠? 아, 다행이에요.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그죠? 어른도 있네요. 인생이란 원래 마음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laughs> <laughs> 네, 그쵸? 네, 설교 좋습니다. 글쎄요. 잘 헤어졌습니다. 위로됐죠? 가보겠습니다. 우리 뭐 깨졌든 차였든 실패했든 상관없어요. 연애 경험 자체라는 게 고백해본 경험이 있다라는 친구들은 사실 복받은 친구들이에요. 우리 친구들한테 선생님 종이 나눠주면서요, 선물에 얽힌 사연 적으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태반의 친구들이 사연 뭘 적어낸 줄 아세요? 크리스마스 때 엄마께서, 크리스마스 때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 네, 여러분들의 선물에 대한 기억을 전부 다 채워주고 있는 게 누구다? <laughs> 인맥 총동원. <laughs> 쌤 목소리 아련해요. 예. 저도 뭐 별반 다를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 관한 사연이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요. 크리스마스에 대한 사연들 읽어주기 전에요. 요 노래 들어야 국룰이거든요. 요 노래가 거리에 울려 퍼져야 크리스마스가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다른 반에서요, 이거 노래 제목 잘못 말했다가요, 엄청나게 아까 치욕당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요, 머라이어 캐리가 부릅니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라고 읽었는데요. 이거 원래 제목이 뭔 줄 아세요? 니네도 모르잖아. 뭘 아는 척하고 있어. 뭐 벚꽃 엔딩이야. 이거 사실 원래 제목이 뭐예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네. 아니, 머라이어 캐리가 잘못한 겁니다. 네. 잘 보세요. 보통 머라이어 캐리 노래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해요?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이렇게 시작해요. 그럼 우리 뭐라고 생각해요? 아, 노래 제목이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구나. 근데 무슨 땡뚱땡뚱하게 갑자기 뭐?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이 사람이 암만 돈을 많이 벌어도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제가 이건 쓴소리 할게요. 이건 솔직히 잘못했어요. 제목 이따구로 지으면 안 돼요. 알겠죠? 네. 듣고 가겠습니다. 머라이어 캐리가 부릅니다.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우리 노래를 듣다 보니까요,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뭐 볼륨이 너무 커요. 뭐 볼륨이 너무 작아요. 안 들려요. 정말 더럽게 떽떽거리시네요. 네. 도네이션 하나 안 주시면서. 아닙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쵸? 제가 볼륨 줄여드려야죠. 귀가 아프시면 안 됩니다. 귀 지켜시면 돈 해드려요. 네. 당신의 동전 받지 않겠습니다. 네. 아, 받아주세요. 제가 다음에 수업 시간에 그 8반 수업 들어갈 때요, 양동이 하나 들고 갈게요. 제가 한 바퀴 돌 테니까요. 거기다가 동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각설이 하지 마세요. 각설이 아니에요. 직장 있습니다. 네. 크리스마스에 관한 사연입니다. 계속해서 가볼게요. 유치원 때 포스트잇에 받고 싶은 선물을 적어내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신다고 해서 고양이 라고 적어서 냈습니다. 크리스마스 날 수염을 단 원장 선생님께서 빨간 옷을 입고 들어오시더니 고양이 키우기 라는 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양이는 없는데 고양이 키우는 법만 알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야, 근데 이거 사연 보낸 친구야. 너 이거 애초에 산타 할아버지 존재 따위는 관심도 없었던 거지? 너 애초에 산타 할아버지 믿지도 않았잖아. 이거 보세요. 사연에 뭐라고 적은 줄 알아요? 수염을 단 원장 선생님께서. 그죠? 너는 이미 산타의 존재 따위 믿지 않은 거야. 그냥 부모님한테 대놓고 그냥 다이렉트로 때려 박은 거죠. 고양이 내놔라. 근데 이 고양이를 과연 원장 선생님이 부모님으로부터 전달받아서 운반해 왔을까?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뭡니까? 고양이는 오지 않고 고양이 이론이 왔다. 예. 원치 않는 선물을 받을 때가 많죠. 생각해보세요. 너네는 이미 크리스마스 몇 주 전부터 계속 혼잣말로 중얼거렸을 거예요. 부모님 들리라고요. 이거 갖고 싶다. 산타 할아버지 이거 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부모님은 어떻습니까? 분명히 귀로 다 들으셨어요. 다 들었거든요. 근데 부모님 안 사주셨어요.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이 악물고 못 들은 척 하신 거예요. 왜요? 여러분이 보통 원하는 그 선물은요, 비싸거나 혹은 귀찮은 것이거나. 이 악물고 어차피 부모님들 사주지 않을 건 안 사주니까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선물 받는 법이에요. 부모님 깨어 계실 때 말하지 말고요. 부모님 주무실 때 안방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가세요. 부모님 주무실 때 귀에다 대고서요. 속삭이세요. ASMR처럼. 부모님의 무의식을 지배하는 겁니다. 뭐라고 말하냐? 귀에다 대고서 갖고 싶은 거. 뭐 아이폰이다. 아이폰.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때 깨어나시면 두드려 맞아요. 아, 그래요? 괜찮습니다. 두드려 맞는 건 괜찮아요. 왜냐고요? 제가 맞는 게 아니니까요. 자, 그 다음 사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집엔 굴뚝이 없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어케 들어오는 거지? 어? 이거 어케함? 그죠? 친구야, 굴뚝으로 안 들어온다? 이건 굉장히 어린 생각이죠. 여러분들 클립이죠, 클립. 클립 두 개를 가지고서요, 산타 할아버지는 그걸 길게 펴십니다. 클립 두 개를 길게 펴서요, 그 열쇠 구멍에다가 위아래로 꽂아요. 그 다음에 깔짝깔짝깔짝 하시면요, 덜컥 걸리는 파트가 있어요. 그럼 문을 따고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도어락이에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산타 할아버지 장비가 있어요. 그 분말이 있거든요. 그 분말을 도어락에다 싹 뿌려요. 옆에서 동생이 충격받았어요. <laughs> 산타 감옥에 쳐넣자. 우리 선물에 관해서요, 요런 사연들 들어봤고요. 선생님이 수업하려던 내용을 이제 설명해 줄게요. 이 선물 사연이요, 요 단원과 관련이 돼 있거든요. 자연과 내가 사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너랑 자연이랑 오늘부터 연인 사이예요. 네가 애인이 자연이에요. 이런 얘기 왜 하냐고요? 여러분들 태반이 지금 크리스마스 사연 이런 거 적어주셨잖아요. 엄마 아빠가 이런 거 적었잖아요. 저는 연인 사이였던 경험이 0인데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과연 0일까요? 음수 아닐까요? 0이라는 건 출발점이라는 게 애초에 있는 건데 우리 아직 출발점 근처에도 못 가본 건 아닐까요? <laughs> 팩트도 폭력이에요.
<laughs> 우리 연인 사이에서 보통 이벤트 때든 뭐든 이 사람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면은 선물을 주잖아요. 근데 절대로 일방적인 관계에서는 사랑이 길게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받고만 싶어요. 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 나 선물 내놔. 나 줘. 나 사랑해줘. 내가 너랑 사귀어주는 거야. 계속해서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방으로부터 계속해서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이 사람들의 기본 근저에는 뭐가 깔려 있어요? 내가 너랑 사귀어주는 거야. 너 나 안 사랑해줄 거야? 나 이렇게 매력적인데? 이런 식으로 자신을 우위에다 두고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요, 보통 착해요. 그래서 다 맞춰줍니다. 근데 맞춰주다 맞춰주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새하얗게 불타버립니다. 그래서 쟤밖에 안 남아요. 지쳐버린 상대방 결국 떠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첫 번째, 인간중심주의 자연관입니다. 인간중심주의 자연관이 지나치게 강하면요, 인간을 중심으로 보고요, 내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자연은요, 오롯이 주인공인 인간, 나에게 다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인간인데? 너 나한테 잘 안 해줄 거야? 야, 자연아, 이것도 내놔봐. 저것도 내놔봐. 야, 요거 좀 쓸게? 가져갈게? 막 가져가요. 그럼 자연은 처음에는 우리한테 막 주는 듯이 보여요. 근데 결국은 어떻습니까? 이 자연도 지치죠. 새하얗게 타버리는 거예요. 그럼 자연은 결국 우리를 떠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네가 자연을 너무 사랑해요. 막 미쳐 죽겠어요. 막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자연에게 막 해줄 건 없을까? 막 두리번 두리번 찾아서 막 다 퍼주는 거예요. 막 자연아, 이것도 가져가봐. 이것도 챙겨. 이것도 챙겨. 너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받을게. 안 받을게. 괜히 나한테 줬다가 너 다쳐. 너 힘들어. 다 퍼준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퍼주는 타입들은요, 다 퍼주다 보니까 정작 자기는요, 자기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야. 생태 중심주의 자연관입니다. 자연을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자연을 완전 중심에다 두고요, 우리는 거기에다 속해 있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써야 할 것도 쓰지 않고 자연한테 다 퍼주는 거예요. 그럼 이것 또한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그래서요, 인간중심주의 자연관을 주장하는 학자든 생태중심주의 자연관을 주장하는 학자든 전부 다 극단으로 치우치는 것은 당연히 경계하고 있고 그 부분 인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은 우리는 뭘 하고 싶어요? 자연이랑 롱런, 오래오래 영원토록 사귀고 사랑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고요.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